안녕하세요. 여주 토박이 더 좋은 부동산입니다. 여주 점동면에 대지 백육십 평으로 네모 반듯하고 넓은 토지에 농막까지 있는 매물 소개해드릴게요. 세컨하우스나 주말주택으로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마당과 텃밭이 넓어서 온갖 채소들은 심고 가꿀 수 있습니다. 위치도 주도로인 큰 도로에서 이백 미터 안쪽에 있으며 진입도로도 넓어서 편리합니다. 여주 시내에서는 십오 분 거리며 오 분 거리에 점동면 소재지가 있어 생활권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지가 넓고 생활권이 좋아 주말주택으로 쓰시다가 나중에 주택을 새로 짓고 실거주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어서들 오셔요. 안녕하세요. 여주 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주 점동면에 넓고 반듯한 대지와 농막 보러 왔어요. 푸릇푸릇하고 초록초록하니 아주 예쁘네요. 살짝 봐도 마당 관리를 끝내주게 하셨어요. 지금 보시는 도로는 들어오는 길목입니다. 주도로인 큰 도로에서 이백 미터 안쪽에 위치합니다. 들어가는 도로가 아주 좋고 넓어요. 기다리시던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대지 백육십 평, 도로지분 약 이십 평, 농막 약 구 평, 넓은 텃밭 있습니다. 난방은 전기판넬, 수도는 상수도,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대지 백육십 평으로 네모반듯하고 넓은 토지입니다. 텃밭이 매우 넓어 온갖 채소들 심어서 가꿀 수 있습니다. 주인분이 텃밭, 마당 관리를 아주 완벽하게 하셨네요. 세컨하우스나 주말농장으로 찾으시는 분들 어서들 오셔요.
여주에서 십오 분 거리, 점동면 소재지는 오 분 거리로 가까워 생활권은 편리한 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상수도, 전기 다 들어와 있습니다. 생활하시는데 불편함 없습니다. 진입도로도 넓고 좋아 오가기 아주 편리해요. 개인정화조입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실까요? 농막 약 구 평으로 거실 겸 방, 주방, 욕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농막 안에 인테리어를 아주 트렌디하고 깔끔하게 해놓으셨네요. 통창으로 관리가 아주 잘된 마당이 시원시원하게 한눈에 잘 보이네요. 내부 수리할 곳 하나 없이 아기자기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간단하게 조리할 수 있는 깔끔한 주방까지. 마지막으로 깔끔한 화장실입니다. 있을 건 다 갖춘 농막입니다. 부담없는 가격으로 대지 넓고 텃밭 가꾸며 농막까지 있는 곳에서 여유를 느끼면서 살고 싶은 분들 추천드립니다. 매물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여주 십오 분 거리, 근방 점동면 소재지 있어 생활권 좋습니다. 둘째, 대지 백육십 평, 도로지분 약 이십 평가량, 진입도로 넓고 좋습니다. 또한 대지가 넓고 네모반듯해서 좋아요. 셋째, 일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괜찮은 가격, 내부 상태 좋고 트렌디한 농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문의 주세요. 내가 원하는 매물 찾기 어려우시죠? 더 이상 발품 팔지 마시고 여주 더 좋은 부동산으로 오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물 접수, 영상 촬영 문의 환영입니다. 감사합니다.